연말 휴가 이 일차 오늘 찾아온 이곳은요, 부산에서도 제가 처음으로 리뷰하는 그런 동네인 것 같습니다. 부산에서도 아주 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산 지하철역 일 호선 다대포 아니고요, 장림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장림에 굉장히 유명한 어, 짜장면집, 짬뽕집이 있다고 해서 찾았는데 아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한 달간 원이 때를 못 밀어줘가지고 범일동 조방앞 저 해수탕 갔다가 우리 원이 때 좀 밀고 어, 나왔는데 뻗었네요. 아따 반들반들하다. 귀여워. 어, 애기 같다, 애기. 아직까지 뱃속에서 막 태어난 아기 같아요. 아, 귀여워. 햄버리는 오늘 가게 예약이 있어가지고 자, 위치는 저기 앞에가 장림역입니다. 차는 뭐 가게 앞에 이렇게 대노라고 적혀져 있는데 아 여기 뭐 인근 뭐 주차장이 없는 거 보아서는 어 조금 불안해요. 자, 오늘 리뷰할 곳은 장림 행복한 짜장이라는 곳입니다. 행칼이라 적혀있는데 칼국수 집은 아니고요. 위에 적혀있죠. 행복한 칼짜장, 칼짜장면입니다. 저희 집이 좀 가성비 맛집으로 소문난 곳이고 어, 짜장면 면이 아니라 칼국수 면으로 짜장면을 만드는데 이게 대박이 났습니다. 네, 여기 착한 가격 맛집이고요. 점심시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만석이면 맛집 맞네요. 자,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매주 수요일 쉬고 굉장히 많이 좀 저렴합니다. 칼짜장 사천오백 원, 짬뽕 육천 원, 칼짬뽕 육천오백 원. 칼국수 면만 파는 게 아니라 일반 짜장면이랑 일반 짬뽕도 팔아요. 요건 좋은 것 같아. 탕수육 미니 오천 원. 자, 어느 정도 손님 나가고 찍은 영상입니다. 원아, 가자 가자. 어? 밥 먹자. 아빠 배고파. 자, 주문한 칼짜장 나왔습니다. 요게 이제 칼국수면. 요거는 이제 기계로 뽑는데요, 기계로. 짜장면이 칼국수면이 맛있는 게 예전에 그 안락동 코끼리 분식도 거기는 기계가 고장이 나가지고 칼국수면이 나왔는데 그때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요게 또 양념하고 면이랑 또 흡착이 잘 돼가지고 호로록 마실 때 뽀도독 뽀도독 소리 나는 게 매력인 게 칼국수면입니다. 저는 이 짬뽕이 진짜 놀랐어요. 육천오백 원 짬뽕인데 아 진짜 많이 주지 않습니까? 새우랑, 야 이거 웬만한 이거 팔천 원짜리 짬뽕이랑 똑같은데 이거. 요거는 이제 밑에 또 똑같이 칼국수면. 국물은 주황빛에 가깝고 좀 진해 보인다. 야 일단은 짬뽕이 가성비가 진짜 좋네요. 미니 탕수육 오천 원. 요거는 주문과 동시에 직접 튀기시더라고요. 부먹으로 나와요. 짜장면 맛있게 먹어야 돼. 알겠지? 혹시 가, 가위 하나 있나요? 예, 고맙습니다. 잘라줄게. 안 뜨거워. 어때? 여기 여기. 어때? 맛있어? 원이야 먹을 수 있지? 먹어봐. 응. 와,
아빠,
와, 와, 맛있다 이거.
아빠,
시원하다. 나 딱 해물, 해물 딱 짬뽕, 해물 짬뽕. 응? 이거 줄까? 이거 매운데? 매워, 매워.
고기, 고기, 탕수육. 이거 먹고. 여기 있어, 먹어. 해물이 많아가. 보러 갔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네. 음. 어, 부드러워요. 아, 그리고 부드러워가지고 소화가 잘 될 것 같은. 음. 음. 그리고 이게 좀 넓적넓적해가지고 이게 씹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전혀 다른 거잖아. 음, 어, 사람이, 사람 많은 이유가 있네요, 이게. 아유, 잘 찾았다. 음. 오늘 맛있지? 어? 아, 고기 먹어봤어? 음. 인정. 짬뽕면보다 칼국수면이 훨씬 좀 저, 저 좋은 것 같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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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해장이다. 음, 진짜 딱 무난하게 딱 좋은 맛. 어. 아. 고기 먹을래? 아, 최고. 많이 먹어. 음, 탕수육도 맛있다. 아, 탕수육은 일반 동네 중국집 탕수육. 벌써 다 먹었어?
칼국수면이 조금 퍼지면 완전 꾸덕꾸덕 돼요. 나는 이게 더 맛있어. 떡진 게 더 맛있어. 떡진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빨리 먹어야 돼. 맛있게 드세요. 아빠랑 같이 먹어볼까? 어? 원아, 아빠랑 같이 먹자. 자, 아빠 잡을게. 뜨거워. 후 불어. 아빠랑 같이 후 불어보자. 자, 자, 됐다. 다, 다 식었다. 먹자. 자, 단무지. 그거 한 번에 다 먹는다고? 원아, 아빠가 이거 씻어줄까? 이거? 이거 씻어줘? 물에다가? 매울 수 있으니까. 왜? 매워? 매워요. 천오백 원에 이 정도 퀄리티면 진짜 나쁘지 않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아, 야, 끝맛 칼칼칼하네. 음, 아, 아, 왜 해장해, 해장. 아, 좋다. 이거 완전히 지금만 닮아가지고 먹는 것도 안 먹어, 잘. 아. 봐봐, 아빠 먹는 거 봐봐. 아빠 먹는 거 봐봐. 봐봐라. 음. 음. 근데 짜장면도 칼국수면이 훨씬 맛있어요, 나는. 약간 이득 본다는 느낌? 어. 밀가루 더 많이 먹는 느낌이고. 음. 아, 아, 좋다. 어. 오.
음. 음. 아, 마지막 이거 하나만 먹자. 이거 하나만. 하나만 막파. 마지막 이거.
못 먹고 싶.
한 번이도 많이 안 먹고 원이도 많이 안 먹고. 우리 집에서는 저만 많이 먹어요. 음. 나가서 또 멘트 한번 엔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굉장히 맛있게 너무 잘 먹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오셔가지고 꼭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휴가 이 일차 날이 저물어 갑니다. 아우, 밥 잘 먹었으니까 사주는 거야, 아빠가.
이상해시다.
이상해 씨지?
응.
좋아?
응.
보자.